사실 이사분들이나 여러분들이 상공회를 너무 활용하지 않는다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아까 그 사무국장께서 보고하신 그 교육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경영 상담 이런 것들은 조금만 신경을 쓰시면은 무료로 각 회사에 각 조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를 얻을 수 있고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 그냥 뭐 이렇게 이사회 만나고 송년회 만나고 이런 것보다는 한 단계 좀 더 들어가셔서 적극적으로 상공회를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무국장이 보고드린 내용에 대해서 혹시 질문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다른 특별한 의견이 없으신 걸로 알고 1호 안건은 박수로 통과를 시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제1호 안건 2015년도 상반기 사업실적 및 결산안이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예, 제2호건 금년도 연말까지 주요 사업계획 전 회원을 대상으로 해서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건 역시 자세한 행사 내용은 확정되는 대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금년을 마무리하는 송년회도 12월에 개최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교육사업과 기타 사업은 다음 페이지 자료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선 골프대 두 개 말고 송년회는 공식적으로 물론 다 상공회와 같은 하부 조직입니다만은 다른 조직의 회장님께서 혹시 반대하지 않으시면 송년회는 포럼과 또 송경련과 함께 하는 것이 뭐 특별한 반대가 없으시면 어떨까 하는 게 제 생각인데요. 그 문제는 나중에 추후 관련되시는 회장님들하고 상의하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연말에 송년회 3개 하면은 시간 남기고 하니까. 예, 지금 사무국장이 보고드린 내용에 대해서 혹시 질문이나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제2호 안건을 역시 박수로 통과를 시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제2호 안건인 연말까지의 사업계획 및 예산안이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어서 제3호 안건인 임원 선출 및 해임안을 상정하겠습니다.
7분 중에서 6분에 대해서는 여러분께서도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시고요. 새로이 고문님으로 모시는 모실업 김용자 대표님에 대해서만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우실업은 패션 주얼리 가공업체입니다. 1985년에 창업해서 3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셀린으로 불리는 패리스 힐튼이 즐겨 착용하는 액세서리를 만들었다 해가지고 화제가 됐었습니다. 또 모네를 비롯해서 랄프 로렌, 케네스 콜 등 유럽에서도 손꼽을 만한 명품 업체 20여 곳의 제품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을 성공적으로 개척한 여성 기업인으로서 학식과 경험이 풍부하신 분으로 고문으로 위촉하고 오늘 임원 여러분께 인사드리고자 합니다. 다음은 예비 임원 선출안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예비 임원 대상으로 보고드리는 분들은 이사 7분입니다. 모든 분들이 개인 역량은 물론 송파구상공회 임원으로 봉사하시고자 하는 열의가 높으신 분들로서 원래 지난 3월에 정기총회에서 임원으로 모셨어야 했던 분들인데 오늘에서야 새로운 임원으로 이렇게 모시고자 선출안을 제출합니다. 다음은 해임 대상 임원입니다. 그동안 임원으로 활동해 오시던 부회장 3분, 이사 5분이 모두 개인 사정이나 회사 사정으로 사임 의사를 표명하신 분들입니다. 본인의 의사를 수용해서 해임안을 제출합니다. 이상으로 임원 선출 및 해임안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지금 사무국장께서 설명하셨습니다만 특히 그 보우실업의 김명자 고문님은 저희가 평소에 국익 선양에 많은 일을 하셨고 또 우연히 제가 알게 돼서 모셨습니다만은 참 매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이사분들도 매우 훌륭하신 분들인데 특히 그 본인의 캐파가 고문 이상의 캐파를 갖고 있으면서도 이사자를 이렇게 수락하신 삼호종합건축사무소의 경영고문이신 권대영 이사님에게 특별히 제가 개인적으로 매우 감사를 드립니다. 사무국장이 보고드린 임원 선출 및 해임안에 대해서 혹시 질문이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예.
김영수 감사입니다.
네.
해임 대상 임원안이 있는데 사유가
마이크 없나요?
예, 김명석 감사입니다. 여기 해임 대상 임원안이 있는데 보면은 사유가 사임, 본인 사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본인 사임하는 경우에는 해임하지 않더라도 사임서만 받으면은 처리되기 때문에 굳이 해임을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그리고 절차상 저희 규정에 그렇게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절차는 이제 이렇게 거치는 거죠. 그래서 근거를 남겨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그래요.
법률가의 의견이니까 나중에 검토를 해보세요.
예, 그렇겠습니다. 예, 원래 주식회사에서는 여러 가지 그 퇴임 사유가 있는데 사임이 있고 그다음 해임이 있는데, 해임 같은 경우는 이제 이사회를 거쳐가지고 주주총회에서 결정을 해야 되고, 사임 같은 경우는 사임서만 받으면은 뭐 그런 절차가 필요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본인 사임했다면은 뭐 간단한 절차를 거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대외적으로 모양새도 또 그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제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훌륭한 의견입니다. 또 다른 의견 혹시 있으십니까? 예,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제3호 안건을 박수로 통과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제3호 안건인 임원 선출 및 해임안이 원안대로 약간의 수정을 거쳐야 되겠군요. 나중에 검토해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 기타안을 안 올렸죠. 3안까지는 안 올렸죠. 예, 이것으로 오늘 상정된 안건에 대한 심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에 대해서 사무국장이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금 추천하는 부분은 이제 참고로 봐주시고요. 두 번째 장학재단입니다. 저희가 장학재단에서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장학생을 선발해서 2학기 장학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세부사항이 결정되는 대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상반기에 대학생 대상으로 해서 장학금을 지급하고자 저희 임원 여러분께 이제 공지한 적이 있는데 추천해 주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셨거든요, 상반기에는. 그래서 이번에 관심 가지시고 확정되면 이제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왕이면 저희 임원님들께서 추천하신 그 학생들이 받을 수 있도록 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